안녕하세요, 데델입니다. 공속 좋아하시는 분 계시나요? 파워풀한 한방딜도 매력 있지만 짤딜을 굉장히 빠르게 넣는 것도 나름의 재미가 있는데요. 제가 원신을 하면서 처음 공속의 맛을 느낀 건 레이저를 사용할 때였습니다. 얼마나 좋아했냐면요. 공속을 더 올리고 싶어서 레이저의 가장 만만한 중운까지 사용했었더랬죠. 초전도까지 챙길 수 있어서 이보다 완벽한 조합은 없었습니다. 근데 이상하게 공속은 조금 더 빨라진 것 같긴 한데 레이저의 딜링은 더 약해진 느낌이 들더라고요. 이때는 완전 초창기였던 시기라서 잘 몰랐었습니다. 당연히 레이저의 물리 평타에 얼음 속성 공격이 추가되는 형식일 거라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고 공격 형태, 타입이 완전히 얼음 속성으로 바뀌어서 물리딜이 안 들어간다는 걸요. 아마도 이때 당시에는 저 같은 생각을 하신 분이 좀 계셨을 거예요. 그쵸? 아무튼 짧지 않은 시간 동안 레이저를 쓰다가 가무, 호두 같은 캐릭터들을 만나면서 레이저와 함께 스탯창에 표기조차 되지 않는 공속이라는 스탯은 기억 속에서 점점 사라져 갔습니다. 그렇게 약 6개월 정도의 시간이 흐른 뒤인 21년 5월 신규 캐릭터로 유라가 등장합니다. 핵심이라면 스택 버프를 쌓는 건데요. 초기에는 피슬이 좋냐, 북두가 좋냐, 아니면 로자리아 육돌이 아니어도 같이 쓸 가치가 있냐, 또는 초전도를 배제하고 종알배 조합은 어떠냐 등의 의견이 많았지, 지금처럼 유라이덴 조합에 이돌파된 진을 넣어서 공속을 활용하는 파티는 그렇게 대중적이진 않았습니다. 왜냐하면 진 2돌파라는 게 엄청난 운빨이나 과금력이 아니면 사실 이 시기에도 보유하기 어려웠거든요. 그렇다고 중운을 쓰기에는 유라의 평타딜을 포기해야 했고 8%라는 공속이 그렇게 크게 체감되지도 않았죠. 그나마 시간이 좀 흐른 뒤에 라이덴이 신규 캐릭으로 등장할 때쯤 많은 사람들에게도 공속도 괜찮은데? 라는 인식을 심어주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시간이 흘러서 22년 1월 5일에 신학과 함께 운군이라는 캐릭터가 등장합니다. 저도 아직 직접 체험해보진 못해서 진의 15% 공속과 운군의 12% 공속, 이 3%의 차이는 잘 모르겠지만 중운과 비교하면 높은 수준이죠. 물론 6돌파라는 벽이 높긴 해요. 그래도 진 2돌파보다는 접근성이 좋은 편이긴 하죠. 근데 문제는 이때 6돌파의 운군을 확보했어도 이걸 활용 가능한 캐릭이 많지 않았다는 겁니다. 꼽아보면 요이미야와 타탈 정도가 있는데 신학 픽업을 기준으로 이 두 캐릭은 앞으로나 뒤로나 오랫동안 등장하지 않았죠.
에?
하지만 최근에 있었던 아야토 픽업 때 운군이 재등장하면서 사실상 공속의 전성기가 찾아온 게 아닌가 싶은데요. 이때 운군 6돌 하신 분들도 늘어났을 거고 아야토와 운군 조합도 상당히 좋거든요. 지금까지 원신을 하면서 공속이라는 스탯에 느낀 점은 이런데요. 실전에서의 효력을 테스트해보면 유라 베넷 조합과 유라 진 조합의 폭발 스킬 딜량 차이는 약 40%로 15%의 공속 버프라도 역시 베넷의 버프와 비비긴 힘들었습니다. 대신 청록 4세트 효과로 파티원들의 딜 상승 및 util성을 챙길 수 있죠. 그래서 이번엔 아야토로 테스트 해봤는데요. 여운 4세트 특성상 딜량이 일정하지 않아 공격 회수와 가장 고점의 딜을 기준으로 보면 베넷은 25,000, 진은 20,000으로 약 25%의 차이가 나는데 공속 버프 전은 16번, 버프 후는 18번 타격으로 2회 더 타격이 가능해서 딜 차이를 10% 정도로 줄일 수 있습니다. 기본 테스트는 이런데요. 이 공속의 영향이 영상으로 얼마나 전해질지 모르겠는데 실질적으로는 아야토가 2번 더 때리지만 5번에서 6번은 더 때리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. 한 번 쓰니까 진 말고 다른 캐릭은 못 넣을 것 같아요.
만족.
그리고 진 이돌의 이속 증가는 비경에서 전투할 때는 그렇게 체감되진 않았지만 필드에서는 이 좋은 걸 그동안 나만 못 썼어 라는 서운함이 들 정도로 만족스러웠습니다. 그래서 결론은 공속이라는 스탯은 겉만 번지르르 한 게 아니고 활용만 잘하면 재미와 성능을 동시에 챙기는 게 가능하다 입니다.
일심동체 흩날리는 깃발 내 창을 보아라.